안녕하세요. 감독 역할을 맡은 이다연입니다. 감독이 원래 꿈이었기에 감독이란 역할에 지원을 하게 되었고, 감독이라는 역할을 하면서 전혀 힘들지 않았고, 감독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알게 되는 시간이어서 정말 뿌듯한 영화 제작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감독을 맡은 김연희라고 합니다. 저는 영화의 감독이라는 역할에 관심이 컸고 연출이라는 부분에도 관심이 컸습니다. 그래서 감독을 돕는 연출부 감독인 조감독을 맡았습니다. 몰랐던 조감독의 맡은 일을 알게 되어서 신기했고 또 조감독으로서 역할을 다하니 뿌듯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메라 감독을 맡은 이상영입니다. 평소 사진과 영상에 관심이 많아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배우를 따라다니면서 촬영해보고 배우의 시점을 그대로 카메라에 담아보면서 카메라 감독도 그리 쉬운 일은 아니라는 것을 또 한 번 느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음향감독을 맡은 이채리입니다. 남은 하나의 역할 때문에 음향감독을 맡았는데 음향감독을 하면서 마이크를 들고 있는 게 힘들었고 스피커로 듣는 게 좋았습니다.
저는 배우 역할을 맡은 백혜인입니다. 연기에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배우를 하게 됐는데 웃음이 자꾸 나서 집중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하지만 계속 하다 보니 집중을 하면서 정해진 대본을 읽으며 내 생각을 표현하는 게 점점 재밌어져서 끝나고 나니 보람을 느꼈습니다.
저는 카메라 감독을 맡은 전서연입니다. 저는 카메라 쪽에 관심이 많아 카메라 감독이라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카메라 감독은 촬영을 하는 장면을 생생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의 작은 실수로 피해가 끼칠 수 있다는 부담감이 있었지만 즐겁게 촬영을 하였습니다. 볼 수.
저는 배우 역을 맡은 유영은입니다. 제가 배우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평소에 연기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배우를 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딱히 없습니다. 배우를 하면서 좋았던 점은 마음껏 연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